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오늘 또 정말로 무더운 날씨였어요. 오늘 하루도 잘 보내셨나요? 어, 무더운 날씨에 음식도 어, 잘 팍팍 끓여서 드셔야 될 것 같아요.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칠월 십사 일 네, 판매방을 열어봅니다. 자, 도자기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, 관심 있는 분들, 식물을 사랑하는 여러분들, 아, 한번 놀러 와 보세요. 다양하고 싱그러운 색감, 다양한 디자인, 어, 미니미니, 어, 분도 제가 많이 많이 만들고 있어요. 자, 오늘 또 여러분 이렇게, 어, 라꾸화분 보면서 여러분들의 힐링이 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좀 이따 여덟 시 삼십 분에 만나 봬요.